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새벽마다 책 낭독하는 테이쌤, 오늘 더 시크릿 어, 몇 페이지일까요? 음, 네, 육십삼 페이지 비밀을 활용하는 법 지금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신은 창조자다. 그 창조 과정을 손쉽게 받아주는 방법이 있다. 위대한 스승과 대가들은 그들이 남긴 훌륭한 작품에서 창조 과정을 무수히 다양한 방식으로 알려주었다. 어떤 스승은 이야기를 만들어서 우주의 작동 원리를 보여주기도 했다. 그 이야기에 담긴 지혜는 오랜 세월 전해 내려오면서 전설이 되었다. 이 이야기들의 핵심에 살, 핵심에 삶의 진실이 숨어 있다는 점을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른다. 알라딘과 마술 램프를 생각해보라. 알라딘이 램프를 주워들고 먼지를 털자 지니가 튀어나온다. 지니는 늘 똑같은 말만 한다. 분부만 내리십시오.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세 가지 소원을 말해야 하지만 원래 이 이야기를 추적해보면 소원의 개수에는 제약이 없다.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해보라. 이제 이 비유를 당신의 삶에 적용해보자. 알라딘은 원하는 것을 요청한다는 사실을 명심하라. 당신에게 우주 전체가 바로 진이다. 전통적으로 이것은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렸다. 수호천사, 고차원적인 자 등 이름은 뭐라고 붙여도 좋으니 당신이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하라. 하지만 어떤 가르침을 봐도 우리보다 더 큰 뭔가가 존재한다고 나온다. 그리고 지니는 늘 이렇게 말한다. 분부만 내리십시오. 이 멋진 이야기는 인생의 모든 것을 창조한 주체가 바로 당신이라는 점을 보여준다. 지니는 단지 당신의 명령에 따랐을 뿐 지니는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고 항상 깨어 당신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에 귀를 기울인다. 지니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전부 소원이라고 가정한다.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다. 행동하는 것 역시 당신의 우주의 주인이고 지니는 당신의 종이다. 지니는 결코 당신의 명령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. 당신이 생각하면 지니는 당신의 소원을 이루어주려고 곧바로 우주와 사람과 환경과 사건을 움직이기 시작한다.
창조과정. 이 책에서 사용된 창조과정은 성서에서 가져온 내용인데 간단하게 세 단계로 소망을 이루, 이루는 방법을 알려준다. 일 단계, 구하라. 첫 단계는 구하기다. 우주에서 명령을 내려라. 당신이 뭘 원하는지 우주에 알려라. 우주가 당신의 생각에 응답할 것이다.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가? 앉아서 종이에 기록해보라. 현재형으로 적어라. 뭐뭐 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시작해도 좋다. 그런 다음에 어느 부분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적어라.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. 바로 그것이 당신이 할 일이다. 명확하지 않으면 끌어당김의 법칙이 당신의 소망을 들어주지 못한다. 뒤죽박죽된 신호를 전송하면 뒤죽박죽된 결과만 얻을 뿐이다. 태어나 처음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정말로 원하는 것을 한번 기록해보라. 무엇이든 되고 하고 가질 수 있고 어떤 한계도 없다. 무엇을 원하는가? 창조 과정의 첫 단계는 구하기다. 그러니까 구하는 습관을 들여라. 뭔가 선택해야 하는데 어디로 가야 좋을지 모르겠다면 요청하라. 당신은 어떤 일에도 시달려서는 안 된다. 그냥 요청하라. 정말 재밌다. 마치 우주가 카탈로그가 되어 버리는 느낌이다. 당신은 카탈로그를 넘기면서 말한다. 이런 경험하고 저런 물건하고 그런 사람을 원해. 우주에 주문을 넣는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. 정말 쉽지 않나? 당신은 구하고 또 구할 필요가 없다. 한 번만 요청하라. 카탈로그에서도 한 번만 주문하지 않는가? 주문을 해놓고 잘 들어갔는지 의심해서 또 한 번 주문하고 또 다시 주문하고 마지막으로 또 한 번은 하지 않는다. 주문은 한 번만 한다. 창조 과정에서도 같다. 일 단계에서는 당신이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하기만 하면 된다. 명확해졌다면 이미 요청한 것이다. 네, 오늘은 일 단계까지만 낭독하고 내일 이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한꺼번에 다 하면 <laughs> 잊어버리더라고요. 네. 자, 오늘 일 단계 여러분 한번 활용을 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, 일 단계 뭐였죠? 구하라. 먼저 구하, 구하는 것을 한번 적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Have a good day.